안녕하세요. 오늘은 투곤 영상을 찍을 건데 럽사, 왕사 두 마리로 투곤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일단 제가 투지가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라 좀 불리할 것 같은데 일단 영상을 찍겠습니다. 요즘에 영상 찍을 게 없어요. 그리고 얘가 어... 몇 밀리지? 칠십일 밀리미터고 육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일단 투건을 시켜볼게요. 아, 왕사가 안, 안 빼면 좋겠다. 제발 적극적으로 하자, 왕사야. 빼지마, 빼지마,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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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정말 너희들 어떻게 해야겠니? 럽사야, 그냥 밀어붙여. 봐주지 말고. 왕사, 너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시작하고요. 오, 오. 럽사, 왜 안 물, 안 물죠? 일단 계속 이런 영상만 올리면 안 되는데 제, 재밌는 영상을 올려야죠. 럽사야, 왜 빼, 너. 아, 상대가 너무 강한가? 왕사한테? 제대로 붙었네요. 왕사도 이제 짜증난 것 같습니다. 왕사 제대로 물렸습니다. 아, 말 왜 이리 더듬지? 밖에 비가 오네요. 네. 일단 빼는 사람도 지는 거죠. 떨어져도 지는 거고. 제대로 물렸습니다, 럽사. 왕사도 지금 제대로 물린 상태. 힘을 좀만 더 주면 왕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 더 밀어라, 왕사야. 어, 이 영상 오래 갈 것 같네요. 오래 가면 제가 음, 일 편, 이 편으로 잘라서 영상을 올릴게요.
지금 왕사가 좀 밀리네요. 넙사가 좀 싸울, 싸울 줄을 압니다. 왕사도 근데 지지 않고 쭉쭉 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 아주 대단합니다. 아, 지금 구석에 몰린 상태에 왕사야. 왕사가 제대로 쭉 밀, 물면, 아, 넙사 들리나요? 지금 일단 막상막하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아니면 넙사가 이기거나. 이대로 끝나는 건지. 지금 끝, 끝도 없는 전쟁이 시작됐고요. 아, 진짜 길고도 깁니다. 이거 참. 네, 확대해서 찍겠습니다. 지금 너무 멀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더듬이가 팔락팔락 거려요. 얘들이 힘을 주고 있다는 증거죠. 와, 왕사 발톱 힘으로 다 버티고 있습니다. 빼면 안 되는데 왕사 그럼 지는데 밉니다. 와, 밀었어요. 오! 오! 왕사! 아! 끝입니다. 얘가 땅에 다 있기 때문에 왕사가 밀어붙여서 이겼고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진짜 치열하거든요. 네, 시작합니다. 제, 잘 싸우네요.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보셨습니까? 보셨습니까? 일단 왕사가 들어올려서 넙사를 넉다운 시켰습니다. 막판 왕사가 이기면 그냥 끝난 겁니다. 아, 이런 동영상 처음 올리네요. 제발 멋지게 좀 싸워라. 진짜 왕사 세네요. 진짜로. 어, 지금 넙사가 밀리나요?
네, 일 편, 이 편으로 끊어서 해야 되겠네요. 이 왕사는 왜 안 싸우는 거지? 투지가 없고. 네, 저 혼잣말입니다. 일단 얘들 아주 즐겁게, 아니 즐겁게 아주 열심히 잘 싸우고 있네요. 이 영상을 십 분 찍을 건데 일 편, 이 편으로 한, 어, 일 편, 이 편으로 오 분씩, 네, 반반 나눠서 하겠습니다. 지금 힘차게 밀고 가는 넓적사슴벌레. 아, 라인이 지금은 여기 있는 왕사는 리븐으로 하죠. 리븐. 롤에 나오는 캐릭터. 롤 캐릭터. 리그 오브 레전드. 일단 얘는 지금 잘 밀고 가기 때문에 야스오, 야스오 리븐, 아, 야스오의 어, 뭘로 하지? 얘는 그냥 킹콩으로 합시다. 오! 오! 들립니다! 아! 네, 일단 왕사 승리. 왕사 승리고요. 넉다운 됐습니다. 음, 넙사 발리네요. 연습할 때랑 달라요. 잘 싸우네. 왕사 대 왕사. 시작합니다. 안 싸워. 네, 지금 이렇게 됐는데 뭔 상황인지 모르겠네요. 음, 이 왕사 넉다운. 넙사랑 다시 한번 진짜 치열한 전쟁이죠. 한 번 더. 왕사 지금 지친 상태. 십 분까지만 찍기로 했죠. 아, 왕사야 제발 빨리 좀 끝내, 끝내봐. 왕사 진짜 힘세다.
식빵 구워줄까?
네, 일단
그러니까 누가 운동안.
지금 할머니 집에 와서 조금 시끄러워요. 이, 이 두 영상만 찍고 끝내겠습니다. 애들 많이 싸우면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으니까. 오.
어, 제가 이렇게 찍어드리는 것보다 밑에서 찍어드릴게요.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오른쪽이 왕사고 왼쪽이 넙사입니다. 힘차게 싸워주고 있네요. 어, 왕사, 왕사 들려요, 들려요. 아, 근데 다시 풀려나고 왕사, 왕사, 과연 승자는? 아, 다시 넙사가 자리를 되찾고 일단 지금 쉽게 끝날 수 없는 전투네요. 왕사 진짜 잘 싸워요. 들립니다, 들립니다. 아, 조금만 더 힘주면, 와! 들렸습니다. 또, 또 싸워요. 끝난 게 아니군요. 밀어붙입니다. 밀어붙여. 하, 역시 왕사 선발레. 리브, 리븐의 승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투혼 영상은 순위를 결정하죠. 일단 리븐 일 위, 여기 있는 이 킹콩 이 위, 이 라인은 음, 어, 어, 뭘로 하지? 일단, 어, 곰둥이로 하죠. 곰둥이. 곰둥이. 이렇게 일단 왕사가 이기게 됐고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